여러분, 돈부남 박효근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성시 향남읍 화리현리, 제가 이제 한 5,000평 넘는 땅을 토목공사를 하고 있어요. 이제 언론이나 기사에도 나간 땅이지만은 제가 생산관리지역 땅을 쉽지 않지만은 종합 폐기물 재활용 허가를 내가지고 폐기물 종합 재활용 부지를 허가돼 가지고 자원순환 시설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오늘 토목공사하고 있는 현장을 저도 좀 며칠 만에 왔는데요. 땅을 쭉 둘러보시면은 전체가 한 5천 몇백 평 되는데 여길 다 이렇게 지금 옹벽을 치고 3단으로 또 토목공사를 하고 있고, 그래갖고 현장이 좀 넓죠. 아무래도 평수가 있다 보니까. 전이었어요. 전답이었는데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아주 땅을 로스 없이 땅을 아주 실평수를 전용 부지를 최대한 넓게 빼려고 로스율을 줄이려고 땅을 예쁘게 지금 제가 공사를 아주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땅을 뺏기지 않으려고 로스율을 최대한 지금 줄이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향남 신도시에서 한 3만 명 되는 인구의 그 아파트 주민분들이 민원을 걸었지만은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어요. 벌써 한 3, 4km나 4, 5km 떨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도 안 되는 민원을 넣어가지고, 하지만 제가 이제 행정 소송을 해서 제가 승소를 해서 이렇게 허가를 아주 힘겹게, 하지만 저한테는 뭐 어렵지 않게 허가를 냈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돈부남 박효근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현장들 뭐 한 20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서 또 향남 동호리라는 동네를 왔어요. 동호사거리, 향남 동호리. 3,000평 단지 조그맣게 개발하는 게 있는데 추가적으로 또 이 두 동 진 거가 이제 준공이 났다 그래갖고 확인차 한번 또 왔습니다. 이 공장 60평 하나, 120평 하나 준공 난 것 때문에 제가 오늘 또 확인차 왔어요. 여기 오시면은 지금 여기 있는 공장들도 다 똑같이 개발을 해서 일부는 분양하고 일부는 제가 임대를 놨어요. 3,000평 단지 개발이 여기서부터 스타트가 된 거예요. 땅 그 개발 면적이. 그래서 이렇게 지금 태화 TH테크, 저거는 제가 저 두 동은 제가 100평 100평 두 동은 임대를 놓은 거고 200평을 임대를 놓은 거고요. 항상 단지 개발하면은 좋은 쪽은 제가 먼저 갖고 있어요. 항상 나중에 분양을 내가 끝까지 거의 안 하거든요. 좋은 쪽은 내가 웬만하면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태화테크는 임대를 놓은 거고, 입구 거는.
그리고 단지 도로를 이렇게 슬로프 잡아가지고 이렇게 오르막길 잡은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3,000평 임야를 계단식으로 개발한 겁니다. 계단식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재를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이걸 보고 보강토라 그래요. 보강토. 그리고 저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콘크리트 옹벽인데 L형 옹벽이라 그래. 여러분들이 보강토하고 옹벽하고 뭐가 단단하냐고 물었는데 어느 구조물이 좋은 건지는 구조안전진단이라는 걸 저희 받고 나서 저희가 보강토를 할지 L형 옹벽을 할지 저희가 정합니다, 여러분. 안전진단에 문제가 없으면은 보강토가 더 저렴하기 때문에 보강토를 하는 거고, 안전진단상 콘크리트 옹벽, L형 옹벽으로 한다 그러면 또 L형 옹벽으로 하는 것이고, 더 비싸지만은. 꼼꼼한 애들이 나중에 사업하면 성공하긴 해. 이게 제 공장인데 오늘 이 공장하고 저 공장 부지를 약 1200평을 오늘 매각을 합니다. 여기 왜 매각하기 30분 전에 잠깐 들려 촬영을 하냐면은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공부가 될 것 같아서 한 10분 촬영하다 가는 건데요. 지금 요 공장 60평 두 동은 제가 줘서 임대를 놓은 것이고 오늘 세입자가 입주 중입니다. 그래서 투자 수익 대비해서 한 40% 가까이 제가 수익률을 보는 임대 수익 상품이고요. 앞서서 말씀드릴 거는 요 단지가 한 2500평, 2700평 되는 단지거든요. 60평 두 동이랑 단지도로랑 150평 공장이랑 저 뒤에 공장 부지 나대지가 있고 또 저 뒤에 보면은 공장 또 몇 평 지은 게 또 있어요, 안쪽에. 그래서 총 4개 파이의 공장 단지를 만든 것이 약 2500평 단지입니다. 오늘 이 단지도로 중심으로 오른쪽에 있는 이 앞에 공장 150평 진 거, 대지는 한 500평 되는데요. 500평에 150평 공장 진 거, 그리고 저 이 공장 뒤에 있는 저 공장 부지 700평, 앞에 150평 공장과 뒤에 700평 공장 부지를 오늘 한꺼번에 매각을 하기로 해서 매매가는 약 22억 정도에 22개 정도에 오늘 매각하기로 했습니다. 이 땅은 여러분들이 흔히 좋아하는 관리지역 땅, 계획관리지역이나 생산관리지역 땅이 아닙니다. 이 땅은 농림지역 땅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농림지역에다가 공장을 지을 수 있어? 그리고 농림지역은 건폐율이 20%인데 어떻게 건폐율 이렇게 40% 가까이다 건물 다 진 거지 하고 건폐율도 40% 꽉 채워서 이렇게 짓는 거 보고 또 농림지역을 공장 짓는 거 보고 아마 어느 정도 공부되신 분들이 놀라셨을 수도 있어요. 행정법상은 농림지역도 이렇게 공장을 허가 낼 수 있어요. 물론 종목은 이젠 계획관리지역에 있는 종목보다도 약간 하위 종목이지만 토지대장을 띄면은 공장용지로 나오고 건축물대장을 띄면은 공장으로 나오고 제조장으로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이 더 깊게 공부하시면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거를 2년 반 전쯤에 이 농림지역 2,500~600평을 2년 반 전에 제가 평당 37만 원인가 40만 원 좀 안 되게 주고 샀던 건 내가 기억이 나요. 제가 한 땅이 많으니까 약간 헷갈리긴 한데 40만 원 안 되게 준 건 사실이에요. 자, 보시면 이 땅이 푹 꺼진 땅들 지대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농경지가 푹 꺼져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보강토라는 옹벽 축대를 쌓아서 이렇게 푹 꺼진 땅을 이런 식으로 다 지대를 제가 올린 겁니다. 개발하면서. 그러니까 옹벽을 좀 높게 친 거죠, 결론은. 디벨롭을 하기 위해서, 개발 가공을 하기 위해서 공사비라던가 각종 인허가 비용이 많이 나갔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토지 디벨롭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이런 투자 비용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공장까지 전화해야지만이 많은 피가 붙어서 팔리는 거거든요. 마진이라 마진. 공장 부지 만든 다음에 준공 낸 다음에 또 옆단지를 또 개발한 겁니다. 제가 2년 반 동안 그렇게 해서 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계획관리지역을 평당 그 당시에 7, 80만 원 주고선 이렇게 파는 거보다 농림지역을 35, 40만 원 주고 반값에 사서 계획관리지역에 준하는 공장부지로 만들어서 이렇게 파는 이 기술, 스킬, 개발에 대한 노하우죠. 그러니까 이거는 행정과 현실 감각과 시장 매매에 대해서 정확히 꿰뚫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있으면 이거를 매각하러 가는데 거의 계획관리 지역에 준해서 저는 이 공장 부지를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차익이 좀 많이 남겠죠. 꽤 많이 남을 거예요. 예, 저도 이제 수지 분석 이제 들어갈 거지만은 뭐 여러분들 상상도 못할 정도의 아마 금액이 아마 남을 겁니다. 아마. 하여튼 많이 남아요. 그렇게 하시고, 하여튼 여러분들께서도 토지 개발을 할 때 관리지역 땅 중에서 계획관리 지역이 제일 좋다. 물론 1차원적 이론은 맞아요. 근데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그보다 훨씬 싼 농림지역 땅도 이렇게 공장으로 개발해서 팔 수 있는 여건과 컨디션이 있을 수가 있다. 그런 포인트나 그런 기회를 여러분들도 공부를 많이 하셔서 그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연출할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도 지식과 경험을 많이 쌓아서 여러분들 시야를 넓혀서 이 디벨롭 상품을 만들 줄 아는 그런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게 곧 돈이니까요. 아우, 현장에서 여기저기 들렸동안 더워 죽겠어요. 예, 여기가 고향이고요. 예.
할 거죠.
그렇죠. 당연하시겠죠. 보통 이제 은행용 계약서를 제가 서브 해드릴.
이게 동해케미칼.
자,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양감 송산리 공장을 농림지역 공장, 농림지역을 개발한 공장 부지와 공장을 제가 22억에 매각을 했습니다. 많이 벌었을 거예요, 이것도. 그럼 요거 내용을 내가 자세하게 또 풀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